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보같이 그런 거 당하냐고 막 이런 식으로,
맞아요. 네. 뭐 그러면 안 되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예, 말도 안 되는 거에 당하냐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누구나 사실은 이제 피해자가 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씨엘파트너스 최성민.
정종욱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모든 분들이 이제 즐겨 하시는 SNS와 관련된 사기 사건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정 변호사님, SNS 자주 이용하시죠?
아유, 요새 SNS 이용 안 하면 또 굉장히 이제 힘들죠. 페이스북, 인스타 뭐 안 하는 게 없죠.
네, 저도 뭐 페이스북부터 시작해서 인스타그램까지 많은 SNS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laughs>
참 즐거운 채널로도 이용이 되지만 SNS를 통한 피해 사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요새 사기 피해가 많이 늘고 있는데 문제가 되는 것이 뭔가요?
예, 아무래도 그 코로나 사태 이후에 SNS를 이용한 사기가 급격하게 이제 늘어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SNS가 상당한 이제 순기능도 있지만 비대면을 악용해서 사람들의 환심을 산 뒤에 금전을 편취하는 그런 사기가 굉장히 이제 악질적인 사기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요즘 저희 사무실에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거는 그 로맨스 스캠이라고, 이제 우리말로 옮기면 그 연애빙자 사기 정도로 이제 옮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랑을 이용한 사기인 거죠. 예, 아주 오래전에 그 혼인빙자 간음죄 이런 죄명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마음에 이제 환심을 사서 이제 애정을 이용해서 금전을 이용하는 그런 이제 사기가 굉장히 이제 유행을 하고 있고, 요게 이제 무서운 점은 흔히들 생각하시면 나이 어린 사람들만 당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전 연령대가 타겟이 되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 뭐 이제 기사를 보시면 80대 여성분, 혼자 사시는 여성분이 그 로맨스 스캠 당해가지고 꽤 재산이 있으셨던 분인데 전액을 날렸다, 이런 뉴스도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도 오시는 피해자분들 보면 20대부터 30대, 40대, 50대 그 이상 굉장히 이제 피해가 이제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뭐 트위터 이런 그 SNS에 좀 이렇게 예쁘장한 사진 올려놓고 이제 피해자들한테 이제 환심을 사서 금전을 편취하는 그런 형태로 사기 행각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다 보면 항상 이제 우리들이 궁금한 게 있어요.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서 금융감독원에서 공식적인 경고까지 했었거든요. 그녀는 혹은 그는 당신에게 반할 리가 없다. 약간 좀 도발적인 그런 건데, 매력적인 이성이 SNS를 통해서 오는 그런 것들이 실제로는 가짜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금감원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경고를 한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실제로 피해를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해요. 도대체 왜 이 SNS에서 처음 보는 사람이 오는 DM에 우리가 그렇도록 열광하고 속을 수밖에 없을까? 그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보같이 그런 거 당하냐고 막 이런 식으로,
맞아요. 네. 그러면 안 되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예, 말도 안 되는 거에 당하냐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누구나 사실은 이제 피해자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거는 안 당해봐서 사실은 모르는 거고, 보이스피싱이나 뭐 다른 요새 뭐 스미싱 이런 거 많은데, 그런 것도 사실 이제 바보같이 왜 그런 거 당하냐 이제 하는데, 이제 뭐 그 피해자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뭔가에 홀린 듯이 나도 모르게 이제 넘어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하거든요. 그게 또 이제 제3자 입장에서 좀 객관적으로 보는 거랑 또 당사자가 되는 거랑은 좀 이제 큰 차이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사건을 좀 많이 진행해본 입장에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이제 조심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3자 입장에서는 이제 물론 그렇게 생각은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사기꾼들이 이제 수법이 워낙 이제 교묘해요. 사기의 이제 모든 수법은 이제 심리 지배, 피해자들의 심리를 지배해서 조종하는, 요새는 뭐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걸로 이제 귀결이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되게 열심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맞아요. 네. 사기꾼들이요?
예, 처음부터 돈을 냅다 이제 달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이분들도 이제 패턴이나 이런 걸 이제 굉장히 이제 연구를 많이 해서 사기꾼들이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 사람이 어느 단계에서 이제 돈을 준다 이걸 이제 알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돈과 관련된 얘기 이제 일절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일상적인 대화하면서 친분을 쌓는 기간을 한 3주 정도는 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그렇죠.
전문 용어로 라포 형성이라고 하죠. 네.
이제 공감대를 이제 형성하고, 그리고 이제 요새 아무래도 현대인들이 너무 이제 외롭잖아요. 사실은 뭐 유부남으로서 이런 말하기 조심스럽지만 이제 결혼을 해도 외롭고 <laughs> 결혼을 안 해도 이제 외롭고, 뭐 이제 고독이 이제 현대인들의 일상적인 이제 감정인데, 그거를 이제 교묘하게 이제 파고드는 거죠.
<laughs> 네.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신뢰를 가지는 기간을 이제 형성을 하고, 이 사람이 이 정도면 이제 먹혀들겠다라고 이제 할 때쯤 연인들만 할 수 있는 부탁 있잖아요. 우리 어머니 아픈데, 우리 결혼할 건데, 안 도와줘?
그렇죠. 거절하기 참 어려운. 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니까 그거 이제 마음이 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보다 좀 윗세대 분들은 또 이렇게 순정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으니까 얼굴도 못 봤는데, 사실 이미 그게 심리적으로 이제 지배가 이제 다 돼서 가스라이팅이 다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나도 모르게. 그래서 이제 상담 오셔도 믿지 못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희가 아무리 이거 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거 사기 아니라고 이제 믿고 싶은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뭔가 아니다 싶으면서 계속 그럴 리가 없다 하면서 그래서 이제 돈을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요약하면 이제 사기꾼들의 수법이 이제 굉장히 이제 교묘하기 때문에 누구든 당할 수 있다.
네. 당할 수밖에 없다. 네.
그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 변호사님의 말씀에 저희가 한마디 더 얹어서 말씀을 드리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말하기 어려운 그런 심리 상담들을 AI를 통해서 많이 대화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AI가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학습을 해서 사기꾼들이 이 대화를 AI를 통해서 예전에는 남자가 미남 미녀인 것처럼 행세를 했다면 요새는 AI를 통한 대화를 진행하기 때문에 사실은 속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된 겁니다. 그게 라포 형성부터 해서 굉장히 심리적인 고급적인 전략인데, 이게 우리가 직접 당해보지 않아서 그렇지 막상 그런 DM이나 대화를 진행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듯이 넘어갈 수밖에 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로맨스 스캠을 한번 접근을 해서 당하기 시작하면 몇만 원 단위가 아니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혹은 좀 제가 본 심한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수억 원이 넘는 큰 돈을 이제 그냥 모르는 이 가해자에게 입금을 해주기도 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뒤늦게라도 내가 로맨스 스캠을 당했다라는 사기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우리가 가장 궁금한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돈을 찾을 수 있을까? 사기꾼을 잡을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어떨까요?
네, 그래서 그것도 피해자분들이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건데, 말씀하셨듯이 피해 금액이 굉장히 이제 커요.
한두 푼이 아니에요.
사기꾼들이 스케일이 굉장히 커서 중고나라 이렇게 소소하게 사기치는 애들처럼 걔네들이 이제 좀도둑들이고, 로맨스 스캠 하는 애들은 굉장히 이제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예, 수천만 원, 수억 원 이제 그냥 뜯기고 이제 빚까지 내서 이렇게 편취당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데, 요게 하여튼 사기 사건 중에서는 이제 난이도가 꽤 있는 게 이제 사실이에요.
네. 아주 프로죠. 네.
난이도, 왜냐면 가해자가 이제 특정되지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요새 좀 많이 유행하는 전세 사기랑 비교를 하면 전세 사기는 이제 사기꾼 누군지 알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SNS를 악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보다는 이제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 있겠고, 그래가지고 이제 형사 고소가 좀 이렇게 잘 진행돼야 됩니다. 형사 고소가 매우 매우 이제 중요한 절차인데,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급한 마음에 무작정 경찰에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실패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높다고 볼 수 있죠.
그 이유는 뭔가요?
왜냐면 경찰들도, 그러니까 이것도 좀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제 고소장이라는 게 피해자인 나를 위한 것도 있지만 수사를 하는 수사기관을 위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엉망으로 써서 제출을 하면 수사기관 입장에서도 굉장히 난감한 거야. 안 그래도 요새 경찰분들 업무 되게 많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사건 많은데 이거 가지고 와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수사해달라는 거지?
네.
경찰분들이 되돌려 보내기도 하고, 고소장 접수를 안 받기도 하고, 그런 일도 이제 의외로 많이 일어나고 있죠.
고소장 반려라고 하죠. 네. 그런 일도 많은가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일이 일단 일어나지 않도록 고소장을 잘 작성을 하셔서 경찰이 반려 못하게, 사건 번호가 이제 정식으로 부여되면 전산에 뜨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는 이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정해진 기간 내에 경찰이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피해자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정리를 하자면 이 고소라는 것은 내가 경찰에 하소연을 하는 게 아니라 경찰의 일을 더 효율적으로 돕고 진행하기 위한 이제 공적인 문서다. 그래서 이를 위한 효율적인 문서로 사건을 접근하는 게 맞겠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범죄 성립 요건에 맞춰서 또 증거도 좀 이제 잘 정리하셔서, 예, 형법으로는 이제 구성 요건 막 이런 <laughs> 이상한 용어를 쓰는데, 이제 법은 이제 요건이 맞아야 이제 효과가 이제 발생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억울한 사정은 사실은 이건 이제 주관적인 문제고 굉장히 이제 안타깝긴 하지만, 이제 수사관 입장에서는 이게 범죄가 되냐 안 되냐 이걸 이제 위주로 따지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을 이제 가장 주의하셔야 되고, 근데 이제 요 이제 로맨스 스캠 사기 같은 경우에는 대포통장 이용해서 그 입금 받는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사기로 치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말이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네.
수가 낮은? 예, 왜냐면 이제 꼬리가 이거 그거 타고 들어가면 이제 누가 찾았는지 다 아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보이스피싱 하는 그 사기꾼들이 그 전달책 쓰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뭐 국내에 있는 통장을 쓴다는 것 자체가 그거는 이제 타고 타고 들어가다 보면은 검거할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이제 높다고 저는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경찰분들이 마음 먹으면 잡을 수는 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마음을 마음 먹게끔 수 있냐 없냐 그게 사실은 좀 중요한 거죠.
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해자분들이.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로맨스 스캠을 당하셨다고 지금 생각되는, 혹은 이제 내가 지금 로맨스 스캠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우려되는 피해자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누구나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또 사기 피해를 당하면 심리적으로 사람이 이제 망가져서 그 이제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이제 많아요. 근데 이제 수천만 원, 수억 원 편취당했는데 사실은 그 사기꾼들이 제일 바라는 거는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 망가뜨려 놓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서, 예, 그러면 그런 애들이 요새 피해자들의 피 같은 돈 받아서 롤스로이스 끌고 다니고, 예, 아파트 사고 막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맞습니다. 예. 네.
이게 어쨌거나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돈 찾는 게 가장 우선이고, 어쨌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이제 나쁜 놈들이 또 사회에 멀쩡히 활보하고 다닌다는 것 자체가 그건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피해자분들한테 이거는 물리적인 데미지 자체는 없지만 정신적인 차원에서 보면 와서 사람을 칼로 찌른 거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 피해자분들이 너무 많이 양산되기 때문에 꼭 검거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피해자분들이 좀 법적 조치를 취하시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어렵다. 경찰도 알아서 수사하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꼭 이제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예, 어쨌거나 이제 그런 피해 당하셨으면 최대한 빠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가능성이 떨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아무것도 안 하면 피해 회복 가능성이 이제 0이고, 그게 이제 사실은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수천만 원, 수억 원 편취당했는데 아무것도 안 한다, 이것도 사실은 어려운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기 전에 어차피 법률적인 부분은 변호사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많으니까 시간이 지나시기 전에 빨리 오셔서 필요한 법적 조치를 이제 빠르게 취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로맨스 투자 사기 전문가, 우리 형사사건을 이제 많이 다뤄오신 정종욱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나누셨고요. 제이씨엘 파트너스는 로맨스 스캠을 비롯한 이제 여러 사기들, 그중에서 피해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로펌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많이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영상만으로 부족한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 사건과 관련된 자료나 핸드폰 이런 것들 들고 오셔서 저희와 이제 상담을 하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하게 피해를 회복하는 그때까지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을 위해서 항상 함께하는 제이씨엘 파트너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